네, 이거는 반트 36.5에서 나온 선 라인들의 쿠션이에요. 제일 먼저 이쪽 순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반트 36.5 베이비 선 쿠션이고요. 아기들이 전용으로 쓰는 거예요. 애들한테 좀 착한 성분으로 아기들도 즐겨 쓰는 거라고 하고요. 열어보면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베이비라고 써있고 핑크색의 모양입니다. 제형이 되게 쫀득쫀득해요. 카메라 쫀득쫀득한 모찌 같은 퍼프예요. 누르면은 이렇게 제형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얗게. 손등에 한번 일단 발라볼게요. 일단 발랐을 때 되게 시원하고 쿨링감이 있고 되게 가볍게 발려요. 애기들이 되게 더울 때 얼굴 되게 빨개지고 이러잖아요. 그럴 때 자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애기들한테 되게 좋은 쿠션인 것 같아요. 프라이머 선 쿠션입니다. SPF 지수 50 플러스고요. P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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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외선 차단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이것도 싫다. 쿠션이 되게 깔끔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피부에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발랐는데 냄새가 약간 진짜 냄새가 진짜 좋아요. 이건 뭐 별로 그게 없어요. 백탁 현상이 없어가지고 화장품 위에다 덧발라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핑크 선블리 쿠션입니다. 핑크빛이 많이 돈다고 하더라고요. 밤 제형으로 돼 있어요. 핑크색 밤 제형으로 돼 있고요. 손에 이렇게 녹아가지고 화사하게 연출되는 그런 화장품이고요. 되게 많이 하얘지고, 근데 하얘지는 게 백탁 현상처럼 하얘지는 게 아니라 핑크색 빛으로 화사하게 하얘지거든요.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바르면은 하얘지고. 네, 여태까지 반트 36.5 선 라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